나이 또는 연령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이런 생명 있는 것들이 태어나서 살아온 횟수를 가리킵니다. 그러면 나이가 많다는 것은 무엇인가? 문명이 발달하다 보니 나이가 많다는 데 대한 인식이 상당히 처음과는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 하면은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은 살 날이 더 짧아졌다, 이전보다 더 짧아졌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서 좋아하지 않는 것인데, 그러면 다른 사람이 살 날이 좀 줄어들었다고 하는 것이 내가 그 사람을 싫어할 이유가 되는 것일까? 그렇게 보면 그럴 이유는 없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인생이고 또 지금 나이가 많은 사람은 청년이 아니다. 이렇게 보더라도 그 사람은 청년 시절을 건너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에게도 청년 시절이 똑같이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 청년이 나이 든 사람을, 나이 많은 사람을 볼 때 왠지 좀 탐탁치 않고 측은해 보이고 허약해 보이고 이렇다 하는 것은 그건 혹시 이 청년의 눈이 잘못된 게 아닐까. 한번 생각을 바꿔보면 정말 그럴 수 있겠다 싶지 않습니까? 결국 그런 겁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은 그게 무슨 약점도 아니고 모자라는 것도 아니고, 아, 저 사람이 만일 나보다 나이가 많다 그러면 저 사람은 나와 같은 연령대를 이미 거쳐서 내가 아직 겪지 못한 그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다. 이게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는 것은 경험치가 높다 하는 객관적인 지표, 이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어떻든 사람들은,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나이가 어려지는 것을 꿈꾸지 않습니까? 좀 젊어 보인다 이러면 칭찬으로 듣고, 지금 기운이 좋아 보이십니다. 행복해 보이십니다. 이게 아니고 대부분 어려 보입니다. 젊어지셨습니다. 이런 말을 쓰죠. 다만 그 말 뒤에는 아마 지금 원기왕성하십니다. 이런 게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바로 이런 심리를 선거전에서 써먹었다면 써먹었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바로 나이를 줄여주겠다 이런 공약을 했던 것이죠. 아무튼 이런 공약을 보면서 나이가 어려지면 우리가 몇 해 전의 우리로 회귀하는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다들 이제 너무나 어른이 돼버려서 농담도 아니고 뭘 그렇게 생각하느냐, 그럴 리가 있겠느냐, 다들 이러지 않았습니까? 아무튼 5월만 해도 윤석열이 아직은 아주 풋풋했을 때 그때만 해도 뉴스는 이랬습니다. 윤석열이 만 나이를 쓰게 한다고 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을 모두 1살에서 2살까지 어리게 만들어줬다. 좀 되지도 않는 이야기지만 칭찬을 위한 칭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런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말하는 한국식 나이, 다들 이 한국식 나이를 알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만 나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연나이가 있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거는 무슨 사원을 뽑거나 할 때 몇 년생부터 몇 년생까지가 이번에 응시할 수 있다. 이런 걸 가지고 연나이를 쓴다. 그래 우리나라에는 나이가 세 종류가 있다. 이러면서 갑자기 그게 무슨 불편한 일처럼 이렇게 되었었죠. 사실 불편할 것은 없었습니다. 다들 자연스럽게 편하게 그리고 이미 자리가 잡힌 것인데 이걸 이제 바닥을 흔들겠다고 한 것이 바로 그 윤석열 후보의 선거 공약이었습니다.
우선 봅시다. 공적인 법률관계에서는 만 나이를 사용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렇죠. 이걸 봤을 때 윤석열이 지금 바꾸겠다고 하는 것은 주로 공적인 거라기보다는 사생활 영역이 많겠구나. 이걸 생각할 수 있는데 과연 그렇다는 것은 잠시 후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사적인 국민의 사생활 영역, 민사관계, 여기에서 공적인 지금까지 그 공무원을 뽑는다든지 정부에서 어떤 것을 한다든지 했던 그 기준을 적용해 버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바로 이 사생활의 영역에는 우리 한민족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그 생활을 같이 해온 이런 우리 한민족의 문화가 엮여 있다. 즉 그거를 대통령인 공무원이 이거 바꾸는 게 좋잖아, 뭐 이렇게 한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만나이로 모든 것을 통일하자 하는 것은 이제 그 시작은 소위 59초 쇼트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만나이 공약이 나온 거는 2022년 1월 17일 59초 쇼츠 10번째 공약이 이거였습니다. 59초 쇼츠라고 하는 것은 뭐 윤석열은 후보니까 끼어 들어가고 그 이외에 주로 이거를 진행하는 사람은 이준석, 원희룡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작업을 맡았던 사람들은 청년 보좌역으로 김동욱, 박민영, 오철환 이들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왜 만나이로 바꿔야 하는가? 그게 논거 1입니다. 세금, 의료, 복지 이런 국민들의 실생활에 의미 있는 기준으로 이미 만나이를 쓰고 있다. 이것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원래 만나이로 써왔죠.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이제 주장 2가 이겁니다.
청소년 보호법 또 병역법 이런 데서는 연나이를 몇 년생 몇 년생 이렇게 연나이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백신 접종량의 기준도 연나이 12살을 기준으로 설정돼 있다. 이러다 보니 앞에서 말했듯이 세 가지 나이가 있어서 불편하다. 이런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연나이를 기준으로 하는 병역법이라든지 이런 것은 지금 현재 안 고치는 것으로, 고치는 작업을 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나중에 언젠가 이러고 있는 것이죠. 그래, 결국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결국은 행정 집행을 관여할 수 있죠. 집행정부니까. 그런데 행정 집행을 하는 부분은 거의 다 만 나이를 이미 쓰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병역법 같은 것은 연나이를 쓰는데 이거는 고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법으로 모든 국민 생활에서 만 나이만 쓰도록 하겠다. 그래, 만 나이가 되면 한두 살 적어지니까 좋지 않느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미 다 쓰고 있어서 고칠 게 없고, 또 연나이를 쓴다는 그 몇몇 법과 관계된 부분은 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고칠 생각이 없다고 하고, 그러면 선거 때 뭐를 고쳐서 국민을 한두 살 어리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공약을 했던가? 분명히 궁금하죠. 그때는 뭔가 납득할 것 같았는데 들여다보니까 뭘 바꾸겠다는 거지? 이런 겁니다. 이제 2023년부터 윤석열의 만 나이, 이게 이제 시행이 된다. 5월에 나온 뉴스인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죠. 그러면 이걸 시행하려면 뭐를 바꿔야 되나 이걸 봅시다. 우선은 민사와 행정 분야에서 만 나이만 사용한다고 법에 넣는다. 법에 이렇게 눈에 보이게 넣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민법을 개정하고 행정기본법을 개정해야 하는데 아직 여기에 대해서는 소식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봤던 병역법처럼 현재 연나이 계산법을 쓰고 있는 법률들을 개정하겠다. 이거는 지금은 안 하겠다고 하죠.
그 다음에 하겠다는 게 이겁니다. 법무부가 나서서 국민의 사회적 인식을 전환시키는 작업을 한다. 그래서 국민을 바꾸는 겁니다. 대통령인 공무원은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뭘 바꿔봤자 법을 바꾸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뭐를 하겠다는 것이냐? 국민들의 생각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무부가 하려는 게 이겁니다. 사법관계에서 만 나이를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되도록 방법을 찾고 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국민 각자가 나이 하면은 만 나이를 써야만 한다. 이걸 국민들 생각에 넣어주겠다는 겁니다. 뭐 이상한 짓을 한다 싶죠? 이제 이상한 짓을 한다는 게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자기 나이를 한국식 나이로 헤아리든 말든, 자기 손자가, 손녀가 한국식 나이로 이렇게 되든 말든, 왜 법무부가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만 나이로 생각해. 머릿속에서 떠올릴 때 만 나이로 떠올려라. 이렇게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왜 지난 3월에는 말이 된다고 그렇게 받아들였을까? 이게 대통령 선거의 신드롬입니까? 그리고 또 한다는 것이 행정기본법을 왜 고치냐? 행정기본법으로 만 나이를 쓰도록 강제하겠다. 법은 강제하는 것이죠. 그래 어떤 것이냐 하면은 국가와, 그러니까 뭐 국가 해봤자 정부, 국회, 법원 이렇게 되겠죠. 일단은 정부가 될 겁니다. 지방자치단체, 여기에서 첫째, 정책 수립, 또 공문서를 작성할 때 만 나이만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강제한다는 겁니다. 둘째, 국민에게 만 나이만 사용하도록 계도하는 것을 정부의 책무로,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로 법에 규정한다. 그래서 정부가 국민에게 만 나이 쓰지 않으면 안 돼. 만 나이를 써야 돼. 이렇게 국민을 계도해야 한다는 것을 법에 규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머릿속으로야 무슨 생각을 해도 되는 건데 이걸 하겠다.
AI가 주도하는 플랫폼 정부에서는 이런 걸 꿈을 꾸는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뭐가 뭔지 모르는 사람에게 운전대를 넘겨주면 별 해괴한 그런 사고도 저지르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또 사회적 인식을 전환시키는 캠페인을 벌인다. 이게 거기 들어있고, 국민의 인식을 바꿔서 만나이를 써야 돼라는 것에 공감하도록 한다. 이런 것들이 다 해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가? 법제처에서는 2022년 말까지 행정기본법 개정안을 마련을 해서 2023년까지 이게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이 개정안도 마련이 안 됐다고 하죠. 그뿐 아니라 연나이를 사용하는 병역법, 청소년보호법 여기에 대해서 준비했습니까? 이러니까 그거는 아직 방향을 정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좀 더 논의를 해서 나중에 라고 하는데 결국은 만나이를 써서 교통정리를 하겠다는 자기들의 주장이 그 논거에 손도 못 대고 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렇게 선거라는 것이 쇼도 거짓말도 신기루도 다 통하는 것이라고 하지만 결국은 국민이 현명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 뉴스를 보면 뉴스가 이렇습니다. 이걸 제정신 있는 사람이 보면 나라가 통째로 미쳐 돌아가는가 이렇게 생각할 소리인데 다들 옳지 그렇지 그렇지 했다는 거, 이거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뉴스가 이런 겁니다. 2023년부터 우리 국민들의 나이가 1살에서 2살까지 어려진다. 나이는 어려지지 않습니다. 이런 비논리적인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문학작품입니까? 뉴스가? 소설입니까? 이제 왜 어려지느냐? 윤석열 정부가 선거 공약에 따라서 한국식 나이와 연나이를 모두 만 나이로 통일하는 방안을 추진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연나이 중요한 거 지금 2개 이상을 포기했죠.
근데 이런 뉴스를 윤석열 후보가 했고 그 캠프에서 이걸 홍보했고 인수위에서, 나중에는 인수위에서 이걸 이야기하고 언론사가 이걸 퍼뜨려주고, 그러니까 전국에 나가는 정보가 이런 정보가 나간 겁니다. 그리고 선거 때는 유권자들이 이런 말에 혹한 거죠. 그거 괜찮네. 뭔가 굉장한 새봄의 꿈이라도 꾸는 듯이 뭐 그랬던 것이다. 이제 거울 앞에 돌아온 내 누님처럼 가을 국화를 앞에 두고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게 만 나이든 한국식 나이든 지금 자기가 이럴 때 쓰는 나이, 저럴 때 쓰는 나이, 그게 다 자기 자신의 나이가 아니겠습니까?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본인이, 당사자가 그 내가 여기 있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 되겠습니까? 정치인이, 선거꾼이, 선거 장사들이 이런 쇼를 하는 것은 아주 오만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 머릿속을 공감하게 만들겠다. 인식을 바꾸겠다. 법무부가 그런 거 하는 데입니까? 이런 강압이 어디 있습니까? 그야말로 내심의 자유까지 통제하겠다 하는 것이죠. 이거는 큰일 나는 이야기인 겁니다. 국민이 우스운 거죠. 역사가 만만하다. 그들 심보는 바로 그거다. 이렇게 보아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동아일보에서 무슨 퇴직 교수인지 명예교수인지 하는 사람이 이제 멀쩡한 3월 입학 이거를 9월 입학으로 바꾸자 하고 또 들고 나섰습니다. 그게 좋다 하는 사람이 때때로 있죠. 거기 지지자들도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교육을 시작한, 공교육을 시작한 이래로 계속 3월 입학이었습니다. 그러면 9월 입학으로 세계 다른 나라가 다 하니까 바꾸자. 바꿔야 할 때가 되면 바꿔야 하겠지만 대한민국의 공교육이 그렇게 왔다는 것은 여기가 대한민국이라는 징표이기도 한 겁니다.
그리고 의무교육을 받을 때는 어차피 다른 나라에 유학을 갈 수도 없고 그 청소년이 대한민국 국민인 한은 다른 나라에 갈 때 대한민국 국민답게 우리는 3월 입학이고 거기는 9월 입학이냐 이렇게 해서 가면 되는 겁니다. 내가 나인 것은 내가 남일 필요가 없는 것이죠. 5살에 초등학교 입학을 하자 하는 게 나오더니 이제는 국제표준에 따라서 9월에 입학하는 거로 바꾸자. 하다 하다 한국어도 세계에서 가장 널리 통용되는 영어로 바꾸자고 할 판이다. 뭐든지 바꾸자. 자기보다 이전 시대를 살아온 그 역사를 아주 간단히 무시하는 나쁜 습성이 이렇게 도처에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걸핏하면 다른 나라 이야기를 하고 국제 표준이 어떻고 이러는데 이건 표준이 없죠. 한국 사람은 왜 쌀을 먹습니까? 왜 밥을 먹습니까? 국제 표준에 따라서 딴 거 먹지, 시리얼 먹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개성이 없이 전체 지구촌에서 아니면 선진국 몇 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그 n분의 1 지자체냐. 나는 이렇다. 나는 이렇게 산다. 대한민국은 이렇다고 하는 자기 정체성이 바로 이래서 확고해야 하는 겁니다. 선거 공약을 잘 보면 대체로 보면 국민을 이전보다 더 통제하는 것들이다. 이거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게 왜 통하느냐? 나 말고 저쪽 동네를 통제하는 거, 뭐 그건 상관없어. 그건 좋아. 이런 심보. 자, 저쪽 동네 말고 나에게 당장 돈푼이라도 굴러 들어오면 아이 그거 오케이지 하는 그런 생각. 이런 마음으로 또 누군가가 인기가 있어서 저 사람 될 것 같아 하면 거기 가서 들러붙는 옳고 그름이라든지 나의 기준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바로 그런 식으로 투표하는 국민은 자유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겉으로 볼 때 가장 눈에 띄는 행동의 자유, 그리고 지금처럼 이거 상상도 할 수 없는 생각의 자유까지 지금 통제를 하겠다고 하는 그런 후보를 뽑아 놓은 것이죠. 그리고 감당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의 자유를 통제하겠습니까?
만 나이로 사생활을 만 나이로 통제하도록 하겠다. 그걸 지자체나 정부가 의무로 양으로 압력을 넣어서 법안을 만들어서 그래서 국민에게 만 나이로 써야 된다. 만 나이 말고는 생각도 하지 마라. 자, 이런 거를 하겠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있죠. 그래서 무엇인가 정치인이 무엇을 한다. 지금과 같이 법을 바꾼다고 하면 그걸 보고 yes, no를 답하기 전에 멈춰서서 나는 누군가? 지금 이게 얼마나 넓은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 것인가? 이걸 생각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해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